오늘은 영상을 날리지도 또 실수도 하지 말아야지 다짐을 했다. 어제 편집하느라 잠을 못 자 요즘 사생팬이 생긴 것 같다. 건전지 하나 마시면서 출발을 한다. 목적지는 단양 200km가 조금 넘는 거리. 내가 좋아하는 거북이 노래 들으며 출발을 한다. 자, 가자. 출발했는데 날씨가 정말 너무 좋았다. 해는 쨍쨍했고 바람도 정말 시원하게 불었다. 하지만 요즘 내가 느끼는 건데 나는 비를 몰고 다니는 것 같다. 이번에도 어김없이 날씨가 어둑어둑해지기 시작한다. 일기예보에서는 분명히 맑다고 했는데 정말 미친 듯이 비가 왔다. 하지만 비 오는 단양은 정말 이뻤다. 선글라스를 쓰고 운전을 하니 앞이 보이지 않아 안경으로 바꿨다. 뭔가 내가 오면서 비를 몰고 온 것 같아서 단양을 찾은 관광객들에게 미안해지기 시작했다. 비 맞으며 짐을 옮기느라고 다 젖은 문을 열고 지금 보니까 내리는 게 되게 힘들어 보인다. 우산을 꺼내어 보지만 몇 분 간격으로 비가 그쳐버렸다. 오늘 파티할 장소인 더샵 게스트하우스로 이동을 한다. 여기는 항상 깨끗하고 이쁘다. 비가 와 미끄러운 계단을 조심조심 올라간다. 즐겁고 재미있게 진행을 해보겠다. 오늘은 참여 인원이 굉장히 많다고 한다. 이 테이블들이 만석. 나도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다. 평소에 안 가지고 다니던 액션캠도 가지고 오고 나름 많은 준비를 했다. 준비하는 도중에 너무나 귀여운 사람들을 만났다. 그 작게 얘기 안 하셔도 돼요. 촬영에 방해될 것 같다고 ASMR처럼 소근소근 말씀을 하시는 거다. 부산 분들이었는데 이분들 보고 다음 주에 바로 부산 여행을 예약했다. 확실히 전에 준비해본 적이 있어서 그런지 세팅이 굉장히 빨라졌다. 영상을 빨리 감게 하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준비가 굉장히 빨라졌다. 저기 나오는 모든 장비는 내 소중한 월급으로 산 소중한 장비다. 더샵에는 스피커가 따로 있어서 스피커는 내 거를 가지고 오지 않았다. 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시는 688분의 구독자 여러분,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끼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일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더샵 게스트하우스에서 파티 진행한 게 날아가 버렸어요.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 다시 진행을 하러 왔습니다. 7시 50분이에요. 잠시 후 10분 뒤부터 파티가 시작되고요. 막간을 이용한 개인기. 하나, 둘, 둘, 둘. 여러분 앞에 있는 안주는 파티가 시작하면 그때 같이 드시면 돼요.
네, 오늘 총 30분 참여하셨고요. 30분. 게스트하우스 전원 참석입니다, 오늘.
그리고 술 먹는 시간부터 2시간 동안 파티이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셨다가 드셔도 먹는 시간부터 2시간씩 쉴 거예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저도 여기 게스트입니다. 일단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옆에 사람 전부 다 잔 좀 채워주시겠습니다. 잔 좀 채워주세요. 자, 힘내서 채워주세요. 제가 자, 우리의 만남을 하면 여러분들이 위하여요. 알겠죠? 자, 우리의 만남을 잔 들고 일어나셔서 건배선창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짠!
자, 다 같이 짠 해주세요. 짠! 어머나, 민망해라. 지금 부족한 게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네, 그렇습니다. 소주가 없어요. 소주를 그때그때 한 병씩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저랑 가위바위보 하는 거예요. 자, 가위바위보. 자, 주먹 빼고 전부 다 내려주세요. 주먹 빼고. 자, 가위바위보. 주먹 빼고 내려주세요. 자, 갑니다. 가위바위보. 뭐야. 두 분 남으셨습니다. 두 분이서 일어나셔서 서로 가위바위보 하세요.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가져가시고요. 축하드립니다. 자, 술을 드시면서 들으시면 돼요. 각 테이블에 대표 한 분씩 뽑아주세요. 대표 한 분씩. 보통 이럴 때는 남자분 나이가 가장 많으신 분들 많이 뽑으십니다. 아니면 반대로 남성분 아니면 여성분 나이가 가장 어리신 분이나. 아, 별거 시키는 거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 심부름 할 거예요. 가서 담배 좀 사와. 자, 우리 대표분들은 나오셔서 뭐라냐, 그 여기 종이 한 장하고 펜 하나씩만 가져가시면 돼요. 나오셔서 종이 한 장 그리고 펜 한 장, 아, 펜 한 장이 뭐니? 펜 하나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표분들은 1부터 25까지의 숫자를 랜덤으로 적으셔야 돼요. 1부터 25까지 쭈르륵 적으면 재미없겠죠? 빙고 게임 할 거예요. 1부터 25까지의 숫자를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게임은 소주를 3병 걸고 할 거예요. 게임의 룰 설명드리겠습니다. 소주 3병이 걸려있고요. 노래가 아주 짧게 나올 거예요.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은, 자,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지금 나온 거예요, 노래. 아는 사람은 더샵이라고 손을 번쩍 들면서 노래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갑니다. 알아서 한번 더 드릴게요. 그거요. 예, 그거요. 예. 네. 정답입니다. 이번 거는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좋으실 거예요. 자, 갑니다. Let's go! 아, 뭐지? 아, 뭘까? 예, 도착. 이게 좀 어린 사람, 네. 아, 역시 나이 있으신 분들이, 네. DJ 도씨의 디오시아 춤을 정답! 아닙니다. 할머니 없어요, 저 진짜. 네. 정답! 네. 오렌지 카라멜. 네. 네, 네. 굉장히 쉽습니다. 갑니다! 이거 춤추면 돼. 이거 지금 춤추면 돼. <laughs> 이거 지금 춤추세요. 예, 두 개 물면 됩니다. 네!
춤춘다! 일어나셔야 돼! 일어나셔야 돼! 일어나셔야 돼! 안 일어나면. 가사대로 이게 뭐야? 앉으세요, 빨리. 시를 말씀하셨는데 두 분이 되셨습니다. 와우! 자, 그럼 이쯤에서 소주 2병 걸고 하는 게임 하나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저를 보셔야지 하실 수 있으세요? 연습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샵 오른손 들어. 네, 손 내리세요. 이러면 탈락인 거예요, 손 내리면. 아시겠죠? 더샵 손 내리세요. 네, 다시 손 드세요. 네, 이러면 탈락이에요. 시작하겠습니다. 더샵 오른손 들어. 자, 왼손 들어. 자, 왼손 들으면 탈락하시고요. 손 내려주시고. 자, 더샵 왼손 들어. 아, 예, 더샵 시작하겠습니다. 예, 예. 아, 예. <laughs> 아, 왜 딴짓거려, 왜 이렇게. 자, 알겠습니다. 예. 더샵 들어가서 주무세요. 자, 좋습니다. <laughs> 자, 갑니다. 박수 3번 시작! 탈락하셨습니다. 네. 자, 더샵 박수 3번 시작! 박수 2번 시작! 탈락 손 내리시고. 좀 어두워서 그러니까 손 좀 번쩍 들어주세요. 지금 번쩍 드신 분들 전부 다 손 내려주세요. 탈락하셨습니다. 자, 더샵 머리 위로 반짝반짝. 자, 그만! 탈락하셨습니다. 손 내리시고. 자, 더샵 반짝반짝. 자, 더샵 그만. 그만이라니까 왜 손 들고 있어요? 너 탈락하셨어요. 안녕히 가세요. 더샵 두 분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우리 테이블이 어느 쪽이에요? 테이블? 네, 틀리셨어요. 들어가세요. 다 둘 다 틀리셔가지고 승자가 없어요. 한 번 더 할 거예요. 자, 더샵 오른손 들어. 자, 왼손 들어. 지금 이렇게 세 분 남으신 거죠? 그렇죠? 아, 잘 안 보여요. 손 좀 번쩍 들어주세요. 틀리셨어요. 손 내리시고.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더샵 자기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 26살 이현민이랍니다.
진짜 26살 맞아요? 아. 그 테이블의 대표가 우리 가장 테이블에서 나이 많은 형들 여기 앞으로 모시면 되겠습니다. 자, 게임의 규칙은 아주 간단합니다. 잠깐만, 아니. 잠깐만. 네, 들어가시고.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선생님은 밥 먹고 뭐 먹어요?
물이요.
물 먹습니다. 밥 먹고 뭐 드세요?
물이요.
두 분 다 굉장히 놀라운 사실은 밥 먹고 절대로 반찬을 안 드세요. 이 두 분은 밥 먹고 물만 먹습니다. 반찬 절대 먹지 않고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반찬 이름 대기 게임이에요.
감자조림,
감자조림.
고구마 볶음.
근데 왜 두 분은 고기를 안 드세요? 이 두 분은 고기를 안 드세요?
감자탕.
감자탕. 예, 반찬이에요. 저는 반찬을 먹습니다. 예.
네, 그거 반찬이에요. 들어가시고요. 자, 우리 선생님께서는 이거 가져가시고 그리고 소주 2병 여기서 골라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란 매니저님의 턴테이블 믹싱 공연. 내가 지금까지 이런 사람 앞에서 턴테이블을 돌린 건가? 더샵 게스트하우스 무료 숙박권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 몇 분? 두 분. 내가 더샵 게스트하우스를 가고 싶은 이유, 더샵 게스트가 좋은 이유 댓글로 이메일과 함께 적어주시면 그 분들 중에서 두 분을 추첨해서 무료 숙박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숙박권은 도미토리 1인 기준이고요. 사용하시기 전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알려주신 메일로 사장님의 전화번호를 알려드려요. 빈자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 사용하셔야 돼요. 여기는 예약자가 많아가지고 당일 이렇게 사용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이번 진행은 어느 정도 만족했다. 다시 한번 장소 그리고 중요한 파티장을 제공해주신 더샵 게스트하우스 사랑합니다. 이제 집에 가자. 힘들다. 나는 다양한 능력을 가진 다능인 끼TV 유튜버다. 끼TV의 게스트하우스 리얼 리뷰는 계속됩니다. 구독해놓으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으세요.